반갑습니다. 목요일 아침 유향 새벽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이 아침에도 말씀을 통하여 그 음성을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귀를 열어 주의 말씀을 청종케 도와주시고 우리의 눈이 열려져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얼굴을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그 주의 말씀을 이 아침에도 꼭 붙잡고 오늘 깨닫게 되는 모든 진리를 통하여 우리의 삶의 모든 묶인 것들이 하나하나 더 풀어지고 자유로워지고 해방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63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있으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시겠네. 주님의 권능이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시겠네. 5절 4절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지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지겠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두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 빌립보서 4장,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서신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두 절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미국 몬태나주에 사는 빅토리아 자매님의 간증입니다. 자매님은 과거의 나쁜 기억들, 과거의 어떤 고통스러웠던 기억들이죠. 그런 기억들과, 근데 그런 기억들이 없어지지 않지요. 그래서 현재를 살아가면서 문득문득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처하면 그런 과거의 기억들이 다시 쑥 들어와 버려서 그것들을 이제 그런 기억들이 들어오면은 되게 어때요? 우울감이 든다든지 또는 막 감정이 요동친다든지, 그죠? 분노가 일어난다든지, 또 무기력함이 생긴다든지, 그것과 싸워서 이겨보려고 자매님이 많이 노력을 했다는 이야기를 서두에 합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것은 다 지는 싸움, 영어로 losing battle이라고 하는데 지는 싸움을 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게 지는 싸움이죠. 자매님이 이제 욕실에서 이렇게 뭘 정리하고 있다가 갑자기 젊었을 때 살았던 아파트, 그때 굉장히 힘든 삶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가 끄집어낸 게 아니라 그냥 쑥 떠올라서 자기 마음으로 훅 들어오는 그런 생각들이거든요. 기억들이죠.
근데 그것이 그냥 들어왔다 바로 나가면 상관없는데 한번 들어오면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현재를 망치는 거예요. 기분을 우울하게 하고 막 감정이 요동쳐서 불안해지고 의욕이 떨어지고. 그래서 자매님은 이걸 어떻게 싸웠냐면은 아마도 이런 이야기는 나와 있지 않는데 제가 이 자매님이 이런 증상들, 이런 현상들을 극복하고자 하는 것들을 쭉 설명한 걸 보니까 소위 영어로 Cognitive Behavior Therapy라고 해서 인지행동치료라는 내용들이 있는데 이 자매님 그 부분들을 좀 이렇게 공부하고 실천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분노의 감정에 대해서 이건 지금 나의 현재와 상관없으니까 인지행동치료 중에 방식 중에 하나 그거예요. 이렇게 논리적으로 딱딱딱 집어나가는 거예요. 그래, 지금 그 감정은 과거의 것이야. 지금 현재와 나는 상관없어. 그러니까 이것들은 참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나 지워나가는 건데 그게 이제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도 많죠. 저도 옛날에 많이 해봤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걸 가지고서 losing battle, 지는 싸움이라고 표현했던 것 같아요. 대개 이제 사람들은 이런 그 과거에 안 좋았던 경험이나 기억이 확 침입해 들어오면은 그것을 이제 이겨내려고 하는 싸움을 하는데 그 싸움의 방법은 주로 이제 중독 기자재에 탐닉합니다. 그래서 뭐 기분이 우울해지고 이러니까 이렇게 맛있는 걸 막 먹는 거죠. 밤 12시에 떡볶이를 만들어서 막 먹는 거죠. 또는 알코올에 익숙한 사람들은 에이 기분 나빠하고 이제 술장에 있는 위스키를 꺼내다가 또 이제 먹기도 하고, 또는 성적 중독에 탐닉하는 사람들은 그런 우울함이나 분노의 감정이 일 때마다 그거를 잊어버리기 위해서 성적 쾌락을 또 찾고, 어떤 분들은 이제 쇼핑을 통해서, 왜냐하면 그 요새 인터넷 쇼핑하려면 집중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가격 비교도 많고 이러니까 저는 그게 굉장히 노동인데 쉽지 않더라고요, 저한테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그걸 하면서 이런 기분을 잊어버리고 막 질려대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것들은 다 그 좋은 해결 방법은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잊어버리려고 또는 어떤 그런 마음을 바꿔보려고 하는 거죠. 더 안 좋은 방법은 뭡니까? 더 안 좋은 경우는 이런 우울함에 빠져서 또는 감정이 요동친 상태에서 누군가 만만한 사람에게 이 감정을 폭발시키는 거죠. 남편에게, 아내에게 이렇게 이렇게 험담을 한다, 아니 저기 폭력적인 말을 한다든지 비난한다든지, 가장 최악의 경우는 자녀에게 그거를 투사하는 거죠.
의외로 여러분 그런 가정들이 많아요. 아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옛날 우리 이전 세대 분들은 그것을 문제라고 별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당한 그 과거의 그 분노와 이런 것들이 자기 자녀에게 투사되는지도 몰라요. 그러면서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뭐, 너네 시집가지 마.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결혼은 안 좋은 것 같아. 뭐 이런 좋은 해결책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 방식이 있습니다. 여기 빅토리아 자매님이 간증을 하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이죠. 내려놓음의 방식입니다. 여기 그 표현은 안 했지만 저는 그것을 이제 내려놓음으로 표현하는데, 그런 그 과거의 그 분노나 어떤 힘들었던 기억들이 훅 들어와 가지고 갑자기 마음이 산란해지고 우울감이 들고 할 때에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그것을 던져놓는 거예요. 뭐 우리 옛날 믿음의 선배들은 기도라고 표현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게 그 말인데요. 이제 요새식으로 말하면은 하나님 앞에 내려놓음이죠. 그래서 이 빅토리아 자매님은 이렇게 실천을 했다고 합니다. 그 과거의 기억이 확 들어왔을 때에 이렇게 기도했대. 하나님, 저는 지금 제가 그때 있지 않고 현재에 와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분별하는 기도를 한 거죠. 주님, 제가 과거에 그곳에 있지 않고 지금 현재 여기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또는 예수님, 과거의 그때보다 지금 제 삶이, 제 인격이, 제 생활이 훨씬 좋아졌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요 방법은 빌립보서 지금 우리가 읽은 본문 빌립보서 4장 6, 7절을 베이스로 깔고 하는 실천 방식이에요. 빌립보서 4장 7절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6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보세요. 염려가 누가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염려는 그냥 훅 들어오는 거거든요. 나쁜 기억들이 훅 떠오르는 것처럼. 그래서 염려하지 말고, 그럼 그때 어떻게 하는가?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어떤 기도와 간구로? 너희 아뢰 것을 감사함으로. 이 자매님이 실천한 게 그 부분이에요. 주님, 제가 과거에 거기에 있지 않고 현재 여기에 있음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감사를 고백한 거예요. 감정적으로는 감사가 안 나오지만 믿음으로 이 말씀을 의지해서 감사를 드린 거예요. 그럴 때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그리하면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샬롬이 너희 마음과 너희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다. 아멘. 아주 간단합니다. 그 기도를 감사하다고 기도를 드리는 순간 우리는 즉각적인 해방을 경험하는 거죠. 어떤 분은 현재가 더 힘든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과거가 좋았는데 현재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은 이 빌립보 4장 6절의 말씀을 토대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제 현재의 삶이 너무 힘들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제게 주신 좋은 것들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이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껴주는 남편 또는 아껴주는 사랑하는 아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들지만 일할 수 있는 잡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최소한 몇 가지의 감사거리가 항상 누구에게나 있어요. 심지어 감옥에 갇혀서 추위에 덜덜 떠는 상태에서도 우리는 감사의 거리를 하나님 앞에 고백드릴 수가 있어요. 감사가 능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너희 아랫 것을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뢰는 이러한 일종의, 이건 일종의 인지행동 치료를 뛰어넘는 믿음의 도약이죠. 도약이 현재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들이는 거죠. 현재는 지금 나 괴롭거든요. 감사할 일이 없는데, 감사하고 싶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감사함을 구체적으로 고백하는 거죠. 이 빅토리아 자매님처럼 과거에 그 정말 비참했던 그 젊은 시절에 그 아파트 살던 삶이 떠올라서 힘들지만 주님, 그때가 아니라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거는 현실을 인정하는, 강화하는 거잖아요. 실제 이거 팩트잖아요. 지금 이 자매님은 과거에 있지 않잖아요. 근데 과거의 기억이 붙잡고 있어서 괴로운 거잖아요. 그때 현실에 내가 있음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감사를 드릴 때에 그 기억, 과거가 갖고 있는 그 묶임의 힘이 끊어지는 거죠. 이게 영적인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유향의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아무리 잘하고 신앙인격이 좋아도 모든 사람은 살아있는 동안에는 과거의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현재 영향도 물론 받죠. 근데 가장 어리석은 것 중에 하나, 가장 안타까운 중에 하나가 과거의 아픔이 현재의 삶을 망가뜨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어리석고 안타까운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능히 그 과거의 바인딩, 묶임에서 오늘 현재 기도의 능력으로 끊어내실 수 있는 분이에요.
이 아침에 이 빌립보 4장 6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아뢰 것을 무엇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 빅토리아 자매님처럼 여러분이 기도를 통하여 모든 과거의 부정적인 묶임으로부터 해방되어지고 자유로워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선언해 주신 주님, 그 아들로 인하여 너희가 자유함을 얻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과거의 어리석음과 과거의 그 상처와 분노가 오늘 나의 현재를 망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것을 선포합니다. 주님, 그러므로 오늘 지금 이 시간 내게 주신 좋은 것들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내가 과거에 머무는 자가 아니라 현재의 발을 딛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자임을 고백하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유향의 성도들이 이 내려놓음의 기도를 통하여 날마다 자유함과 해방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